네, 이번에 인스탁스 미니 25라는 폴라로이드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처음 구매하는 건 아니고 한번 구매를 했었는데 제품을 분실하는 바람에 다시 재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구성품을 살펴보면 일단은 본품 박스가 이렇게 있고요. 박스 안에 카메라하고 그다음에 핸드 스트랩이 들어있고요. 스트랩이 들어있고 그다음에 이제 정품 스티커가 별도로 부착되지 않은 상태에서 동봉이 되는데요. 이 정품 스티커는 이 판매처별로 배경의 색상이 조금 다를 수가 있다고 하고요. 외에 여기 출고 일자가 표기되어 있어서 출고 일자를 가지고 AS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분실하지 않으려면 제품에 부착해서 보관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CR2 건전지가 두 개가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는 그냥 필름 패키지로 구매를 해서 필름이랑 제품만 구매를 하고 따로 가방을 구매를 했었는데 투명 케이스의 스트랩이 너무 짧아서 크로스로 멜 수 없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남아있는 필름도 있고 해서 햄버거 가방 패키지를 선택을 했고요. 햄버거 가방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핑크 색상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방을 보시게 되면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서 가방 안에 카메라 외에 다른 필름이라든지 지금 보시는 이런 렌즈를 추가로 넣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충분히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품을 넣고 가방을 냈을 때 지금 제가 이제 스트랩을 연결을 한 상태인데요. 불편한 점이라면 제품을 맸을 때 가방이 이렇게 앞쪽으로 쏠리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양쪽 뒤쪽으로만 달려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약간 좀 불편한 것 같고요. 차라리 이렇게 대각선으로 달려 있었으면 또 중심이 잡혀서 더 좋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 대신 스트랩은 좀 여유가 있어서 크로스로도 멜 수 있기 때문에 투명 케이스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사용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렇게 접사 렌즈가 별도로 들어있는데요. 접사 렌즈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앞부분에 별도로 부착을 해서 그래서 가까운 부분 촬영 시에 쓸 수가 있고요. 이 부분 장착하는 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파워를 누르게 되면 지금은 안에 필름이 들어있지 않아서 수량 표기가 안 되는데요. 필름에 남은 수량 표기가 되고요. 렌즈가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앞부분에 렌즈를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되면 접사를 할 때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셔터가 되고 또 셔터가 여기 이렇게 두 군데 가로와 세로 모두 촬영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이상으로 구성품을 모두 살펴봤습니다.